네, 마이크 테스트는 다
살려드려요?
응?
해놨거든요.
더 살려드려도 십 분 전이니까.
네.
예, 저 아닙니다.
십 분 전이니까.
네네.
네,
네?
아,
더 시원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오늘 준비해놔야 맞죠?
카메라 포지션 한번 맞춰보죠.
네.
소리가 나오나 모르겠다. 아, 지금 요즘.
네, 네.
제가 만들어요.
잘 나오나요?
음.
네, 잘 나오네요. 이쪽으로 갖다 주고. 제가 쓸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네네.
네. 그 대회 보기까지 조금 더 적응하면 저 올라갈 거니까.
키가 좀 더 올라가야 돼.
음.
그리고 그렇게 나올 거예요.
네.
아직은 키가 조금 크니까
괜찮습니다.
음.
위에 라인, 라인은 글자요 어쨌든 크게 뭐 그런 건 없어요.
내용이 중요하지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아니, 보이는 것도 중요하죠.
네, 그것도 중요하긴 하죠. 보이는 게 중요하죠.
음, 참 보면
이 차는 할 것 같은데 그 삼 차는 안 할 거예요. 그 날짜는 본인 스케줄에 따라 조정하라고 제가 얘기해놨는데 아직 연락 안 왔네요.
네.
제가 얘기해 볼게요.
지금 한근형 후보님은 지금 몇 차입니까? 요번에?
이게 이 차예요.
이 차, 삼 차는 며칠 날 합니까 또?
삼 차 마지막 날 하려고 이미 신청해놨어요.
마, 마지막 날 같으면 며칠입니까?
수요일이죠.
아, 수요일 날? 아, 그러시구나. 우리 진순종 후보는 한 번에 뭐 이십 분을 두 개를 한 번에 해버렸대.
저도 그거는 아, 저런 방법이 있었구나 하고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저런 방법이 있었구나라고 하고 참, 참 신박하다 생각했었어요.
어, 아, 요 선관위 질의를 해봤답니다. 해보니까,
영상 화면에 나오는 게 없어요.
아니요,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안 들어가도 되죠.
네.
내일 준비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아,
음,
하고 커트하고 마이크 다시 해야 되는 게 그 뭐야 그거 정견 발표하고 나서 커트하고 일단 그랬어요.
네.
질의 질의할 때 하고 나시나요?
앞에 파,
아, 이번에 뭐 어떤 분이
예, 그 파면 그 뭐야 대항력
네,
뭐,
파면에서 예 그걸로 하고
네,
어, 당원,
그다음 하십니다.
네, 네,
질의하는 그때 노트하고 전주 갔다가
그러니까 당원 명부, 당원 명부를 달라 했다는데, 그거는 조금,
하고 시작 이 분 전에
네, 네.
음, 오해 소지가 있습니다. 당원 명부를 달라는 게 아니고 성, 성, 어, 선거인단 명부를 달라 했답니다. 그거는 오해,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원래 당, 당원 명부는, 어, 어디도 줄 수가 없습니다. 줄 수가 없고, 그건 법으로 엄격히 이제 규제되어 있으니까, 음, 우리나라도 이제 뭐 자유로운 그 정당 가입을 위해 당원 명부는 엄격히 규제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음, 당원 명부를 이제 필요한 데는 저 우리나라 그 정당법에, 정당법 이십사 조에 보면, 음, 재판할 때, 판사가 요구할 때, 법원에서 요구할 때 하고, 그 다음에 선관위에서 당원 확인을 위해서 할 때 하고, 그 다음에 수사기, 수사기관이, 음, 필요할 때 법원의 영장을 받아서 당원 명부를 제출을 한 거, 열람하는 거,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뭐 당원 명부 달, 달라 할 수도 없고, 뭐, 그걸 뭐 열람하겠다고 요구하는 사람은 법에 또 징역 오 년 이하, 뭐 이 정도 이렇게 무겁게 엄격히 처벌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뭐 그분 당원, 당원 명부 달라는 게 아니고 선거인단 명부, 그거는 주게 되어 있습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로.
제가 오늘 얘기하려는 걸 먼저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선거인단 명부가 십칠 일 날 이제 그게 해갖고 이제 그, 그렇다고 뭐 정보를 줄 수는 없고 가상번호로 왜 우리 그러니까요.
선거인단 명부 오늘 받았습니다. 선거 이틀 남았는데 오늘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십칠 일 날인데, 어, 이제 가상번호, 가상번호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공오, 공오, 공오 같은 거, 그런 거는 이제 그렇게 그 회사 업체에다 위탁을 했는데 하루 만에 그게 잘 안 되니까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끼어갖고 오늘 월요일 아닙니까? 오늘 받았답니다. 여기서도, 중앙당에서도. 음.
어, 혹시 마이크 어디 갔지? 혹시 마이크 못 보셨어요?
예?
아, 죄송합니다.
문, 문 열어놓고 하나요?
아니 아니 허준
아니요, 부총장님
아니, 아직, 아직 시작 안
허준
들어오시고 나서 할 겁니다.
했잖아.
허준 쌤
어, 일 분 남았길래 여쭤봤습니다.
음.
잠시 다시
아, 아,
다시.
아, 아, 마이크 더 연결.
어, 어.
예.
준비됐습니다.
신호 주시면 됩니다.
준비됐어요. 예?
신호 주시면 할게요. 네.
준비됐습니다.
예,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럼 팔월 이십이일 당대표 선거 후보자 후보 기호 이 번 한근형 후보의 제이 차 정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 삼, 이, 일.
우리 공화당의 변화와 미래를 위하여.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 당대표 선거 어, 기호 이 번 개혁후보 한근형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께 제이 차 정견 발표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난 정, 일 차 정견 발표 때 제사 대 공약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께 말도 안 되는 허위사실이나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한 정정 그리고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을 어, 간단하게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난번에도 분명히 정견 발표 전에 말씀드렸지만 변희재 대표 미디어워치 강민수 전 위원장 출연 관련해서는 저는 거기에 개입된 바도 없고, 아, 출연한 바도 없고 개입된 바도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무슨 뭐 카메라에 비치지 않는 곳에 제가 있었다는 등 허위사실을 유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결과를 위해 뛰시는 거는, 어, 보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파라고 할 수도 없고요. 어, 진실과 정의 그리고 우리 공화당답게 외치를, 외치시는 분들이라면 좀 더 당당하게 뭐 어대명 하듯이 어대조라고 하시던데 왜 그렇게까지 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지난 팔월 십오일 집회 관련해서 제가, 어, 허평환 선거대책위원장님과, 어, 언쟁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언쟁에 대한 내용은, 어, 토, 제가 연설하는 내용에 대한 사전 고지 내용과 다른 것에 대해서 항의를 한 거고, 이는 후보에 대한, 어, 후보인 저의 정당한 권리를 내세웠을 뿐이고, 허평환 위원장님과 이 내용에 대해서 사후 통화도 마쳤습니다. 어떤 분이 뭐 제가 허평환 위원장 앞에 자, 저는 이모 전 어, 천만인 대표를 모실 테니 당신은 뭐 조원진 대표를 모셔라 이런 말을 했다는데 그 말 자체 제가 한 말 있습니까? 허평환 위원장님께 여쭤봤으나 그 미친놈 아니야 라고 하실 정도로 허평환 위원장님께서도 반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어, 캠프의 공식 질의를, 어, 선거관리위원회, 당내 선거관리위원회에 넣었으나 어, 어떠한 공식 답변이 있었는지 저는 사실 좀 안타깝습니다.
또 이런 얘기가 돕니다. 어, 한근형 뭐 최고위원으로서 당에 돈 받아놓고 저런다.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최고위원으로, 최고위원이라는 명목으로 당으로부터 단 한 번도 돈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뭐 제가 아닌 타 청년 최고위원은, 어, 당으로부터 최고위원 몫으로 받은 바가 있는 사실이 있다는 것을 저는 알지만, 어, 저는 받은 바가 없습니다. 분명 이 사실을 말씀드리고 저희 선거대책 위원장이신 현진섭 위원장님께서도 최고위원 몫으로 돈을 받으신 바 없습니다. 오히려 대선이나 여러 가지 선거 과정 등에서 당의 운영을 위해서 오히려 본인 돈을 더 쓰셨던 분이지 절대 당으로부터 그런 돈을 받은 바가 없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어, 제가 당으로부터 받은 돈은, 어, 지난 뭐 국회에 있을 때, 뭐 토론회 같은 거 있을 때 국회에서 당연히 나오는 그런 돈, 그리고 이제 몇몇 건에 대해서 건바이 건으로 받은 건 있어도 최고위원 몫이나 이런 정기적으로 받은 바가 없음을 말씀드리고, 차비 또한, 차비나 이런 것들 또한 오 년 전체를 받은 것이 아니라 약 일, 이 년 정도는, 약 일 년 혹은 그 이상 정도는 저희 아버지, 저희 부친께서 온전히 감당하셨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당으로부터 정기적으로 돈을 받은 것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올해 퇴사한 이천이십이 년 제가 유월부, 아, 칠월부로 제가 사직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그것에 대한 정당한 노동에 대한 근로계약서에 대한, 어, 돈만 받았지 그 이외의 돈을 받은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서울로 상경하여서 집을 얻는 과정에 사실 원래는, 어, 방을 얻어주기로 되어 있었으나 방 계약하는 당일날까지도 보증금에 대한 말이 없어서 그것을 제 돈, 제, 저희 가족과 제 돈으로 메꿨다는 사실, 그리고 그 돈 때문에 모 당원들한테, 모 당원한테 돈을 빌린 사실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상수, 어, 전 최고위원 관련하여서 제가 뭐 돈을 빌린 걸로 지금 이리저리, 어, 뭐 다 나돌고 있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보궐선거 이천십구 년인가요? 이천십구 년 보궐선거에서 한상수 전 최고위원님께 기탁금을 빌렸고요. 그리고 사일오 총선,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 관련해서도 한상수 전 최고위원님께 기탁금을 빌렸습니다. 그 기탁금들은 후원금을 통해서 모조리 다 갚은 상태고요. 그 기탁금을 제외하고 제가 한상수 최고위원님께 빌린 거는 딱 한 건, 어, 이천이십 년 일월경에 제가 빌린 삼백만 원 규모의 차용증을 쓰고 빌린, 어, 금전 사실입니다. 그 내용은 어떻게 되냐면 그때 당시에는, 어, 후원금이 일억 오천이나 혹은 다 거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 선거를 다 치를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돈에서 제가 밥을 먹고 급하게 차를 타고 다니고 혹은 제가 선거 때 제가 쓸 수 있는 그런 돈을 당원들의 피땀 흘린 돈으로 쓸 수 없다 하여서 제가 한상수 전 최고위원님께 빌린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제 개인 채무로, 어, 지금, 어, 이번 일이 있어서 최근에 다 갚았습니다.
더 이상 어, 불미스러운 허위사실 유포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것에 대한 이의 제기가 있으시면 한상수 전 최고위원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와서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어, 청년 등 떠밀어서 선거 내보내놓고 기탁금도 마련해주지 않고 그 사람의 어, 금전관계로 어, 그 사람의 차용증으로 묶어서 내보낼 거였으면 제가 참 바보같이 그 선거에 나갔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허위사실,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는데도 어, 우리공화당 공식 카페에 도모 당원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주장하는 바, 그리고 고소고발에 대해서 저희 캠프에서 말씀드린 바에 대한 사실을 왜곡하여서 말하는 바가 있습니다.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 앞으로는 강경한 입장을 밝힌 것이지 당원들 한 명 한 명에 대한 무분별한 고소고발을 한다라고 말씀드린 바 없습니다. 그리고 그 도모 당원께 여쭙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공화당답게 진실과 정의 외치시는 분께서 분명히 허평환 위원장님께서도 말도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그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 캠프에서 얘기하는 것이 왜 당원들에 대해서 협박을 하는 것인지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실과 정의는 우리한테 유리할 때만 진실 정의 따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한테 불리하더라도 진실 정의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답게 공명정대하게 넘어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 당원분들께 분명히 여쭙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사 일오 총선 관련해서 저한테 후원금을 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맞습니다. 사 일오 총선 후원금을 전액 다 채웠습니다. 일억 오천 혹은 육천 가량을 전액 다 채웠고요. 선거 관련해서 육천여만 원을 사용하고 구천여만 원을 다 당으로 올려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당으로 다 올려보내는 그 구천만 원을 올려보내는 구천여만 원을 올려보내는 과정에서 우리 선거 캠프를 도와주셨던 분들 밥 한 끼 제대로 못 드리고 선거 운동에 대한 제대로 된 어, 지출도 못 해드렸습니다. 그거 죄송하다는 말씀 제가 혹은 안 좋은 소리 듣더라도 당을 위해서 그렇게 다 올려보냈고요. 그리고 그 구천여만 원에 가까운 돈으로 부산시당 현 버스가 어, 준비된 것으로 압니다. 그리고 사실은 뭐 제가 그러한 권리는 없지만 저에게 그 후원금을 보내주시고 그분들의 후원금을 제가 중앙당으로 보냈기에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지출이 되었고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를 제가 분명히 따지고 물을 수 있었으나 제가 묻는 것보다 먼저 알아서 신뢰를 증명해 주실 거라고 믿었기에 가만히 있었는데 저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버스에 썼다라는 것 그 한 문장 이외에는 어떠한 제가 당으로 올려보낸 구천여만 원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에 대한 답변을 들은 바가 없습니다. 어, 선거에서 썼던 돈은 분명히 우리 공화당을 위해 나간 돈이고 제 당선을 위해 나간 게 아니라는 것쯤은 당원분들 다 아실 겁니다. 제 인생 혹은 이제 제 시간 투자, 투자라고 하긴 좀 그렇죠. 예, 희생해 가면서 나온 건데 그것에 대해서 당원분들께서 따진다면 어, 그 나온 금액에 대해서는 저는 어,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 그 이후에 남은 돈에 대해서는 제가 아닌 중앙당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에 대해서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쓰였는지 여쭤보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궁금하니까.
어, 이렇게 제가 음, 허위사실이나 여러 가지 저에 대한 음해, 어, 말도 안 되는 내용들, 그리고 진실과 정의를 외치는 우리 공화당 다운 행태인지 여러분들께 여쭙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끝으로 당부드릴 말씀 하나 간단히 드리면서 어, 오늘 이 차 정견 발표 마치려고 합니다. 어, 팔월 이십칠일이면 어, 새로운 지도부 그리고 새로운 당대표가 뽑힙니다. 누가 뽑히던 간에 투명한 회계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당원분들께서 어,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절대 정치는 누구 한 명에 대한 무분별한 신뢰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과거에 신뢰를 했었더라도 앞으로의 내용을 신뢰, 신뢰할 수 있도록 스스로 검증하지 않는다면 그 또한 문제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분별한 신뢰는 어, 사람의 변질을 낳고, 그리고 무, 보이지 않는 덮어놓은 돈 또한 사람을 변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가족들끼리도 싸우게 만들고 가족들끼리도 의가 상하고 형제끼리 의가 상하게 만드는 것이 돈입니다. 그 여러분들 돈으로 전액 이루어지는 우리 공화당의 운영, 그 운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아야 되고 당연히 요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아닌 누가 뽑히던 혹은 어떤 분들이 지도부에 개입을 하게 되던 어, 그 투명한 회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보장받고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이것을 끝으로 어, 이 차 정견 발표를 마치려고 합니다. 어, 우리 공화당답게 진실과 정의를 외치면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듣기 싫은 진실과 정의라도 어, 혹은 어려운 얘기라도 어, 그것에 대해서 수렴할 수 있고 혹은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을 해야 정당이고 우리 공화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어, 이 차 정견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그 사십이 초 남았으니까 좀 더 해도 될까요? 아, 그리고 어, 당원분들께서 동의하지 않으실 몇몇 가지들이 있습니다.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어, 백악관 기자라고 하면서 인터넷에 초청하고 하는 그분이 있는데, 모 기자분이 있는데, 그분 앞으로 하나 월 오백만 원의 돈이 어, 지급된다는 사실을 당원분들이 알고 계시는지 여쭙보면서 여러분들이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 사안 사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실 필요가 있다는 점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당대표 선거 후보자 기호 이 번 한근형 후보의 이 차 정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할까요?
대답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일단 제가 좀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아, 그 강덕수 씨가 지난번 한근형 어, 최고위 당시에 유월 이십사일 날 성명서를 발표하고 이십칠일 날 강덕수 씨가 또 무슨 성명서를 발표를 했어요. 근데 며칠인지 모르지만 어, 한근형 후보를 돕기 위해서 단톡방을 만들었다 하면서 거기에 어, 조원진 대표를 살해하고 싶다, 죽이고 싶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강덕수 씨와 어떤 관계인지, 네, 또 강덕수 씨의 그런 도움이 어, 필요한지 알고 싶습니다.
어, 굉장히 뭐 강덕수 전 위원장의 그 발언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저는 강덕수 위원장과 사실 이번 선거에 관련돼서 아무런 개입이 없습니다. 뭐 선거 캠프 밖에서 뭐 따로 뭐 단톡방을 파는지 마는지 그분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제가 알 수가 없는 바이고, 뭐 우리 당 아니더라도 국민의힘 혹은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 여러 경선을 치르더라도 당원이 아닌 안팎의 여러 가지 지원 공세는 분명히 있는 것은 압니다. 그것이 저의 무슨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괜히 엮어가지고 그거를 네거티브하는 거는 저는 정말 정중하게 사양드립니다. 혹시 제가 연관되거나 연락하거나 만났거나 하는 거는 증거를 제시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건 뭐,
전혀 없으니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뭐 후보자가 설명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사실 이번 전당대회는 저희는 굉장히 좀 축제스럽게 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동안 어, 두 번의 전당대회가 있었지만 뭔지 모르게 지나갔고, 어, 지금 세 번째 전당대회를 하면서 정말 이번에 우리가 뭔가 어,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그런 기회를 삼고 싶고 즐겁게 하고 싶다는 생각인데, 어, 또 당대표 후보도 어, 그런 분위기를 맞춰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 끝이신가요? 네.
예, 한 가지 묻- <clears throat> 묻겠습니다. 저, 우리 그 한근형 후보 선거 때 몇 번이나 나갔습니까?
예. 저는 두 번 나갔었죠.
두 번 나와서 두 번 다 낙선했죠.
당연하죠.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은 저 보셨습니까? 책임진 거 있어?
저는 이천이십 년 사월 선거 끝나고 나서 당시에 대표께, 어, 저는 이 선거에 책임을 지고 지도부기도 하고 후보기도 하지만 지도부였기도 하니까 책임을 지고 저는 당의 활동을, 어, 당분간 좀 접겠다라는 의견을 드린 바 있으나, 어, 사실은 저를 지난 이천이십 년 칠사 전당대회에 출마시키게 한 게 조원진 대표 본인입니다.
응. 예. 음. 음. 그렇습니다. 음. 음.
어, 출마 등록 마감일 하루 이틀 남겨놓고까지 제가 절대 안 한다라고 했는데 저를 대구로 불러내서 저를 설득하신 게 대표 본인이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저는 책임을 지고 싶었으나 질 수 없었고, 이번 전당대회, 아, 이번 대선 끝나, 끝나기 일주일 전부터 저는 이번 결과가 좋지 않으면 책임을 지고 저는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의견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음.
예, 이 차 정견 발표 내용이 좀 뭐, 뭐 변명하는 것 같아서 좀, 아, 다음 삼 차에서는 좀 우리 공화당을 위하는 그러한 정책이라든가, 예.
한 말씀 드리겠지만 변명이 아니라 저에 대한 분명한 사실에 대한 확인은 제가 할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좀 이따가 하세요. 예, 질문, 질문 다 묻고 난 다음에 하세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 아까 말씀하실 때, 아, 지금 그 정기 발표 내용 중에 보면은 그 잘 모르신 분들은 조원진 대표가 그 당의 에, 자금을 지출을 투명하지 않고, 어, 어떤 개인적인 뭐 이런 그 뉘앙스를 풍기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확인된 게 있으면 최고위원으로서 있으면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어, 그 국민의 세금이 들어가는, 어, 예를 들어서 선거 끝나고 십오 퍼센트 이상 받으면 전액 선거 비용이 환급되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 환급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구체적으로 그 자금 출처나 여러 가지 상황들까지 들여다봅니다. 하지만 그것이 없는 그냥 국민의 세금이 아닌 자체적으로 이루어지는 정당 운영에 대해서는 국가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 내역까지 보지 않고 서류상으로만 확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헌법상의 정당의 자유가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자금으로 그렇게 깊게 들여다보지 않습니다. 그것을 모르시는 당원분들이 너무 많고, 우리의 돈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희생으로 만들어가고 쌓아가는 당인데 그 운영에 대해서 몇몇 사람들만 안다는 것은, 심지어 최고위원들까지 몰랐다는 것은 분명히 말이 안 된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며, 뭐 국민의힘이나 이 정당에서는 뭐 예산결산위원회, 최고위원회 보고 여러 가지 이중 삼중 절차를 통해서 그 자금에 대해서 확인을 합니다. 과연 우리 공화당이 뭐 국민의힘을 넘어서는 정통 보수로 선다고 하면서 그들도 하는 그런 투명한 회계에 대한 절차, 왜 우리는 당헌 당규 있으면서도 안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는 뭐 제가 드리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진심으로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부분 한, 한 말씀 좀 듣겠습니다. 자, 지금 그 우리 공화당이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 하에서 정말 그 문재인 정권이 제일 그 무서워하는 정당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그 자금 부분에 대해서 투명하지 않았다면 이 문재인 정권에서 어떤 방법으로든 그 부분에 대해서 밝혀냈을 거로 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그거는 우리의 입장과 우리의 생각이지 저들의 생각은 전혀 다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것에 대해서 뭐 굳이 제 입으로 언급하는 게 여러분들 아픈데 후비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그만.
예, 질문 더 없으십니까?
예.
예.
예, 없으시면 어, 당대표 선거 후보 기호 이 번 한근형 후보의 정견 발표 및 질의응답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죄송해요. 제가 어제 시골 갔다가 일찍 오는
아, 오늘은
회의.
예, 준비해 놓겠습니다. 몇, 몇 분 정도 걸리시나요? 혹시 저기서 저 안에서
모르겠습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 문제가 많다면, 많다면, 근 오 년 동안 최고위원을 하면서 왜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하는지 글쎄 모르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어? 요구를 하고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오 년 그렇게 문제가 많다면 최고위원 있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최고위원을 그만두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냐. 있을 때 해야지. 응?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예? 예, 만들어야 돼서 저희가
음, 어쨌든 뭐 후보로 나오셨으니까 뭐 지금 뭐 빈, 크게 뭐 비난하고 이럴 수는 없고, 다만 아쉬운 부분은 그겁니다. 자기가 최고위원을 오 년간 했으면, 오 년인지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오 년간 했으면 그때 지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어?
아니, 뭐 세팅해야 돼요?
아, 여기 세 시에 회의가 있어가지고 회의하고 다섯 시에 그 기호 일 번 조지철
아니면 그 잘하는 있잖아요. 그, 응?
아, 세 시에 무슨 성명서
후보
당사 앞에서 단식 농성을 하든지 해갖고 이걸,
발표한다고 그랬는데 말씀입니까?
세 시에 그 저희 회의하고 나서 그러고 성명서 발표는 세 시 정시 발표로 만들겠습니다.
어? 깨부수든지 해야 되지. 왜 그만두고 이렇게 하는지 도대체 그거는 좀 안타깝습니다.
아, 회의를 하고 그러면 비공, 비공개겠네요, 회의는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예, 회의는 비공개입니다.
아, 그럼 방송을 꺼야 되네.
음.
다섯 시에
저희가 당대표
자, 이제,
세팅해야
당대표 후보
어,
아니, 이걸 뺄게요.
당대표 후보
조명.
네네네.
회의요?
저, 어, 누가 세 시에 발표한다고
누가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세 시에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종료하고 바로 이제 좀 조금 이따 바로
지지
시도당 위원장,
열겠습니다. 바로 열, 바로 여기 시도당 위원장님 긴급
당대표 지지선언 한다고 했어요?
어,
발표가 있습니다.
세 시인 줄 알고 왔더니 카페 비공개 모임이라고 있어갖고 들어가봤어요.
그때까지 잠깐 열고 세 시부터입니다. 세 시부터. 세 시 열라고 저도 뭐 긴급히 어제 연락을 받아갖고
그,
그 방송을 종료해야 되나?
지금 왔는데, 예, 예.
예, 종료를 일단
방송
우리는 나가야 되는
좀 이따
종료하고 조금 이따 다시 열겠습니다.
건가요?
종료하겠습니다.
우리는 나가야 되는 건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의를 해야 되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그 다섯 시에?
비공개예요?
그러면 그 성명서 발표는 없습니까? 있습니까?
성명서 발표 있습니다. 회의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의 끝나고 다섯 시에 조지철 그 정견 발표잖아요.
예, 그 전, 예, 그 전에 성명서 발표 있을 예정입니다.
예, 예.
태그를 태그를 어떻게 할 건가?
사과짜리.